놀라지 마세요. 시트 색상과 핸들 색상이 베이지, 풀 베이지로 들어간 내부 색상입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송풍구 ambient light까지 시공해놨어요. 동급 CLS 매물과는 확실하게 차별화 둘 수 있는 녀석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매일매일 보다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있으면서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차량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차량 소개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옆에 있기도 한데요. 벤츠 자동차 CLS 클래스 차량 가져왔는데, 그런데 이 차량 보시다시피 세로 그릴로 튜닝해놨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놀라지 마세요. 시트 색상과 핸들 색상이 베이지, 풀 베이지로 들어간 내부 색상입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송풍구 ambient light까지 시공해놨어요. 동급 CLS 매물과는 확실하게 차별화 둘 수 있는 녀석이라 생각을 합니다. 단순 교체 없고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CLS 클래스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 CLS 300D AMG라인 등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20년 5월에 출고된 20년 형식 차량입니다. 또한 키로수 63,000km 유지하고 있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랑 보험 이력 관련해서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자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5,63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가성비 넘치는 CLS 보시는 분들 이 차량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인기 좋은 검색 바디에 세로 그릴 튜닝도 들어가 있고요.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핸들조차도 베이지로 들어간 풀 베이지 내부입니다. 이 부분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송풍구까지 ambient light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도 동급 매물 대비해서 압도하는 매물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영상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CLS 300D AMG라인 등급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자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인 블랙 바디로서 비주얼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CLS 너무나 멋진 디자인입니다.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릴 쪽도 세로 그릴로 튜닝해놨기 때문에 정말 직선적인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죠. 깔끔하고 좋은 비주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깔끔한 부분을 유지하고 있어요. 앞모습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 유리창과 썬팅 상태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하죠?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안내를 해드리겠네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로 휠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하기스는 조금 있어요. 이 휠기스는 저희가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브레이크도 빨간색으로 해놨죠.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AMG 브렘보 브레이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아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겠죠.
깔끔한 상태의 타이어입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 측면부도 천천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CLS 클래스 측면부는 더욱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쿠페형 스타일이기도 한데요. 검정색 바디니만큼 상향에서나 문콕이 더 잘 보이기 마련이지만 완벽하게 상품화 작업 진행했습니다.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뒤 휀다나 뒤 범퍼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후면부도 바로 보겠습니다. 우선 상단에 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또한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 머플러와 후미 등이 들어가는 하단부, 전체적인 후면부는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바로 내부 보겠습니다. 도어 안쪽부터 볼 건데요. 베이지 색상이 잘 들어가 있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까지 잘 들어가 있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을 뿐더러 도어 안쪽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이기도 하죠. 전국 유일하게 CLS 차량 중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완벽한 상품화 작업으로 인해 시트 상태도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도 말해 뭐해죠? 보다 더 깔끔하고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핸들까지도 베이지인데 이 핸들은 이따가 보고 드릴게요. 이어서 2열도 보겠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는 것도 보여드리면서요. 스피커 사운드까지도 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2열 시트 상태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2열에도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하겠죠. 깔끔하고 좋은 2열입니다. 이어서 핸들 보겠습니다. 사실 시트 색상이 베이지인 매물은 많습니다. 핸들까지 베이지인 건 이 차량의 유일무이에요. 깔끔하고 좋은 상태의 핸들이기도 하고요. 비주얼적으로도 좋습니다. 좌측을 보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라이트 제어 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죠. 계기판 보게 되면 C클래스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CLS 차량 같은 경우는 취향에 맞춰서 총 3가지 디자인이 이루어진 계기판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렇게 클래식으로 맞춰볼게요. 이런 식으로 취향에 맞춰서 계기판 설정 가능하겠죠. 전방을 보게 되면 당연지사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내부 보겠습니다. 우선 최상단의 디스플레이 창부터 볼 건데요. 계기판과 이어진 이 디스플레이 창 비주얼적으로 좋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잘 보게 되면요. 송풍구도 ambient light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니겠지만 정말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옵니다. Ambient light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벤츠는 내부 디자인에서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센터 fascia도 보겠습니다. 우선 상단에 있는 공조장치 컨트롤도 보여드리고요. 아날로그 시계 필두로 좌측과 우측 미디어 트립, 자동차 정보 트립 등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센터 터널도 보면 트레이 공간, 컵 홀더, 디스플레이 창 제어할 수 있는 제어장치 부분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네요. 정리하게 되면 해당 차량 내부는 두말할 것 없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벤츠 정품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선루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당 CLS 300D AMG 라인 등급 차량이었고요. 다시 한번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CLS 300D AMG 라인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고 왔는데요. 역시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서 연비 주행도 가능할 뿐더러 앞서 계속 강조시켜 드렸지만 세로 그릴로 튜닝된 블랙 바디의 CLS입니다. 외관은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로 넘어가면 핸들을 포함한 내부 시트까지 풀 베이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주얼적으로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해당 차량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가격 다시 한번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풀 베이지가 들어간 CLS 차량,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빠르게 찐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